안녕하세요. 필라테스하는 물리치료사 람피티입니다. 골반 전방경사 십 분 루틴 바로 시작할게요. 폼롤러를 허벅지 앞에 대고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 허벅지 앞 근육 풀어주는 동작 삼십 초 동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깨가 불편하지 않은 자세로 잡아주시고 배에 힘준 상태에서 앞 뒤로 허벅지를 눌러 왔다 갔다 하시면서 허벅지 앞에 근육을 풀어주시는데 배에 힘준 상태에서 실행합니다. 무릎을 구부려 세워 허벅지 앞 근육을 늘려서 풀어주셔도 좋고 다리를 폈다 구부렸다 하시면서 편하게 풀어주셔도 좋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어서 옆으로 누워서 폼롤러를 허벅지 옆 위쪽에 대고 풀어주는 동작 오른쪽부터 삼십 초 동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드 플랭크처럼 지지하고 있는 측 어깨가 아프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아프시면 왼쪽 팔로 서포트 하시고요. 배에 힘준 상태에서 폼롤러 위에 허벅지 옆에 위쪽을 위아래 또는 앞 뒤로 움직이면서 체중으로 눌러서 근육을 이완시켜 주시면 됩니다. 천천히 호흡과 함께 진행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어서 뒤돌아 누우셔서 반대쪽, 왼쪽 동일하게 삼십 초 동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위치 잘 조정하여 주시고 코로 숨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배에 힘준 상태에서 어깨가 너무 눌리지 않도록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 어깨를 띄워주시고 천천히 허벅지 옆 위쪽 근육이 풀릴 수 있도록 위아래 또는 앞 뒤로 움직이면서 풀어주시면 되고, 움직이기가 너무 아픈 분들은 제일 아픈 부위를 누르고 가만히 계셔도 좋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어서 무릎 꿇은 자세에서 앉았다 일어나면서 골반을 후방경사로 만드는 동작 삼십 초 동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 숨을 마실 때 앉으면서 고관절이 굽혀졌다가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일어나시면서 엉덩이 조이시고 굽혀졌던 고관절이 펴지시면서 앞에 팬티 라인 쪽이 펴지시면서 배꼽은 허리 쪽으로 쑥 넣어서 지퍼 잠그듯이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. 허리를 너무 과도하게 내미시면 오히려 전방경사나 허리 전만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배에 힘준 상태에서 측면 라인이 일직선상에 놓이도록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어서 무릎 구부려 앉은 자세에서 골반 뒤로 말았다 폈다 하는 동작 삼십 초 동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 숨 마시면서 허리 쭉 펴셨다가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골반 뒤로 말아주시면서 아랫배 힘 주시고 천천히 호흡과 함께 고관절이 굽혀졌다 펴졌다 하면서 무릎이 너무 모이거나 벌어지지 않도록 골반 너비 유지해주세요. 골반 후방경사 쪽으로 만들면서 아랫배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유도하는데 손은 서포트 정도만 하시고 과하게 힘주지 마시고 이 동작을 하실 때 허리가 아프지 않으셔야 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그대로 천천히 뒤로 누우셔서 골반 중립에서 후방으로 말아주는 골반 움직임 허리 분절 동작 삼십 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양쪽 골반뼈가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배꼽을 쏙 넣어서 가슴으로 당겨주듯이 올려주시고 허리가 아프지 않은 범위에서만 움직여주시고 배는 항상 허리 척추로 납작하게 힘준 상태에서 중립이나 전만으로 내려가실 때 숨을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아랫배와 흉곽을 조여주시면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어서 그대로 골반 움직임에서 꼬리뼈 말아서 등까지 천천히 들었다가 내려오는 동작 삼십 초 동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꼬리뼈부터 말아서 골반 후방경사 상태로 허리 등 순서대로 뜨시는데 허리를 너무 힘을 줘서 위로 드시면 안 되고 허벅지 뒤쪽, 엉덩이, 배에 힘 주셔야 하고 내려오실 때는 등부터 천천히 등 뒤에 튀어나온 뼈를 순서대로 바닥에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척추를 분절하시면서 내려오시면 됩니다. 만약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골반 경사가 전만으로 허리에 힘줘서 잘못 들으셨을 수 있기 때문에 배꼽을 쏙 넣어서 정확히 말아주시고 꼬리뼈부터 순서대로 등까지 드시는데 조금 범위를 덜 드셔도 좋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어서 두 다리 기역자 tabletop 자세에서 골반 유지하고 다리를 교차로 들었다 내리면서 아랫배 힘주는 동작 삼십 초 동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리의 움직임이 꼭 바닥까지 내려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배나 허리가 뜨지 않고 버티는 선에서만 실행하셔도 좋고, 허리가 아프지 않으셔야 하고 턱이 너무 뜨거나 어깨가 말리거나 허리가 들리지 않도록 주의 바랍니다. 코로 숨을 마시고 내쉰 호흡에 다리를 내리면서 배를 쏙 조여주시면 됩니다. 호흡과 함께 천천히 배에 집중해서 실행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어서 두 다리 동시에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거는 코어와 복부 힘을 키우는 거기 때문에 다리를 다 내리기 어려우신 분들은 반절만 내리셔도 되고, 골반 앞보다는 다리가 내려가는 동안 허리가 뜨지 않게 배를 쏙 넣어서 가슴으로 당겨주면서 힘 주는 것에 집중하여 주셔야 합니다. 턱 당기시고 어깨 내리시고 코로 숨 마시고 내쉰 호흡에 천천히 내렸다가 올라오면서 다시 마시고 호흡 병행해주세요. 천천히 진행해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이어서 무릎 구부려 세워 왼쪽 다리 오른쪽 무릎에 올려서 트위스트 스트레칭 동작 십 초 동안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온몸에 힘 빼시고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근육을 이완시켜 주세요. 이어서 다리 바꿔 반대쪽도 스트레칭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호흡과 함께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벌써 마지막 동작까지 다 끝나셨는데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하시고 다양한 운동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